바다가 들리는편의점3 마치다 소노코. 헬로 프렌즈. 이노우에 가오리는 심각한 향수병을 앓고 있다. 가벼운 증상이라 여겼는데 매일 조금씩 먼지가 몸집을 키워가듯 상태가 서서히 심해지는 듯한 느낌이 든다. 걸어가는 여성의 뒷모습이 엄마로 보이고 슈퍼에 흔해 빠진 반찬들만 봐도 아빠의 요리가 떠오른다. 지나가는 아이들의 순진무구한 웃음소리가 조카의 목소리로 들리고 남의 집 창가에서 자신을 쳐다보는 고양이의 모습에 본가의 고양이가 겹친다. 물론 이 모든 게 자신의 착각이다. 한순간 충만한 행복에 빠져들었다가 단번에 마음이 시든다. 이런 현상이 반복되자 동시에 건강함도 시들었다. 지금까지는 끝없이 흘러넘칠 것만 같았던 건강함이 고갈되는 느낌이다. 요즘에는 별것 아닌 장면을 보고도 멋대로 눈시울이 붉어지곤 한다. 돌아가고 싶어. 하지만 돌아갈 수 없다. 가오리는 반년 전 시가현의 고카시에서 오이타현의 베푸시로 자신만만하게 시집온 터였다. 미팅에서 만나 사귀기 시작한 지 1년쯤 되었을 무렵 10살 연상의 연인 이노우에 미치오가 부모님이 하시던 동물병원을 이어받을 것이라며 나와 결혼해서 같이 베푸로 가자 라고 프로포즈 했을 때 가오리는 올 것이 왔다는 생각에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기꺼이 승낙했다. 미치오를 사랑했고 무엇보다 존경하는 마음이 컸다. 가오리보다 박식했고 인생 경험도 풍부했다. 미치오가 하자는 대로만 하면 아무 걱정도 없을 것 같았다. 포용력도 갖추고 있으니 평생 이 사람이 곁에 있고 싶었다. 사귀기 전부터 언젠가는 가업을 물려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따라갈 각오는 진작부터 하고 있었다. 주위 사람들은 반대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미치오를 못 믿는 것이 아니라 23이라는 가오리의 어린 나이가 문제였다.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불과 1년. 혼자 살아본 경험조차 없는데 먼 타지에서 결혼 생활을 하다니 분명 힘들 거야. 그렇지 않아. 미치오와 함께라면 어디서든 열심히 살 수 있어. 미간을 모으며 걱정하는 이들을 가오리는 최선을 다해 설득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잖아. 낯선 곳이라도 아무 문제 없다고. 내 꿈이 유치원 매화반 시절부터 현모양처였던 것 알지? 꿈이 이루어지는 거야. 무조건 괜찮을 거라고. 미치오 역시 가오리에게 괜한 고생 같은 걸 시키지 않겠다고 사람들에게 다짐했다. 천지신명에게 맹세하오니 절대 가오리를 힘들게 하지 않겠습니다. 이리하여 어렵사리 허락을 받아낸 결혼이었다. 성대하게 식을 올리고 모두의 축복을 받으며 가오리는 베프에 왔다. 신혼생활은 순조로웠다. 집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사는 시부모님은 이렇게 먼 곳까지 시집와줘서 고맙다며 마치 친딸처럼 아껴주신다. 남편이 운영 중인 동물병원은 시부모님과 미치오, 베테랑 직원 2명으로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어 가오리가 남편의 일을 도울 필요도 없다. 미치오는 아내가 전업주부로 있기를 바라는 사람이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맞벌이로 늘 집에 혼자 있는 것이 쓸쓸했던 모양이라 집에 돌아오면 따뜻한 밤내가 맞아주는 것이 무엇보다 기뻐 라고 말했다. 남편에게 외로움이 아닌 기쁨을 주고 싶다는 생각에 가오리는 남편이 바라는 대로 집에서 전업주부로 살아가고 있다. 아마 다른 사람들은 복도 많다고 할 것이다. 실제로 고향 친구인 오키 히로미는 호사스러운 삶이네 라며 한숨을 쉬었다. 매일 야근과 자격증 공부에 시달리느라 녹초가 된 내 눈에는 아랍 석유왕의 부인이나 가오리 너나 다를 게 없어 보여. 그나저나 정말 결혼 잘했다. 잘했어. 부모님보다 자신을 더 걱정해주는 친한 친구가 진심으로 안도하는 모습에 가오리는 하려던 말을 삼키고 그렇지 라며 밝게 꾸민 목소리를 냈다. 오늘 아침 이런 제멋대로인 마음이 결국 새어나가고 말았다. 아침 정보 프로그램을 BGM 대신 틀어놓고 식사를 준비하는데 고카시에서 중계하는 장면이 나왔다. 저는 지금 사가라키 도원의 다누키무라에 나와 있습니다. 남성 리포터의 밝은 목소리와 함께 여러 번 가본 익숙한 풍경이 비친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빨려 들어갈 듯 텔레비전 앞에 앉아 있었다. 몇 분 되지 않는 짧은 영상은 눈 깜짝할 새 끝나버렸지만 가오리는 꼼짝할 수 없었다. 마치 고향이 영원히 사라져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들어 훌쩍대며 흐느껴 울었다. 그새 일어난 미치오가 텔레비전 앞에서 흐느끼는 아내의 모습에 깜짝 놀라 어디 아픈 거냐? 뉴스에 무슨 무서운 사건이라도 나왔냐? 라며 다급하게 물었다. 지금이라면 털어놓을 수 있을지도 몰라. 요즘 느껴온 괴로움을 고백할 수 있을지 몰라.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가오리는 입을 열지 못했다. 아, 그게 고양이가 나왔는데 고양이 사연이 슬퍼서 그래서 그래. 거짓말만큼은 쉽게 흘러나온다. 미치오가 안심한 표정으로 가오리를 꼭 껴안아줬다.